김사랑입니다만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웃음과 재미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쁜 사랑이 이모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 공유 부탁드릴게요. 우리
해외선물 도전기 에피소드 팔십칠.
안녕하세요. 김사랑입니다만 김사랑입니다. 해외선물 도전기 팔십칠 편, 오늘은 존 J. 머피의 금융시장의 기술적 분석 시리즈에서 배우는 가격 데이터의 잡음을 줄이고 시장의 추세를 한눈에 보여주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력한 지표, 바로 이동평균선 Moving Averages의 핵심을 이 분 안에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이 이동평균선만 잘 활용해도 시장의 방향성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은 특정 기간 동안의 가격들을 평균하여 연결한 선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단순 이동평균선 Simple Moving Average 에스엠에이는 과거의 모든 가격에 동일한 가중치를 부여하여 계산됩니다. 에스엠에이는 단기적인 가격 변동을 걸러내고 시장의 전반적인 추세 방향을 부드럽게 보여줍니다. 가격이 이동평균선 위에 있으면 상승 추세, 아래에 있으면 하락 추세로 해석하며 이평선 자체가 지지선이나 저항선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지수 이동평균선 Exponential Moving Average 이엠에이는 최근 가격에 더 큰 가중치를 부여하여 단순 이동평균선보다 시장 변화에 더 빠르게 반응합니다. 여러 이동평균선을 함께 활용하면 더 강력한 매매 신호를 얻을 수 있는데요. 특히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위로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는 강력한 매수 신호로, 반대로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아래로 돌파하는 데드 크로스는 강력한 매도 신호로 해석됩니다. 여러분, 오늘 해외선물 도전기 팔십칠 편에서는 존 J. 머피의 기술적 분석에서 이동평균선 Moving Averages의 핵심 개념과 활용법에 대해 이 분 안에 알아보았습니다. 이동평균선은 가격의 잡음을 제거하고 추세를 명확히 보여주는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다른 지표들과 함께 활용하면 더욱 정확한 매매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배운 이동평균선 개념들을 실제 차트에 적용하고 꾸준히 연습하여 여러분의 투자 성공률을 높여가세요.